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입니다. 오늘의 코트 방문기는 뚝섬 유원지역입니다. 네, 보시면 여기 뚝, 칠 호선 뚝섬 유원지역, 여기는 이 번 출구고요. 이쪽 편의점 가는, 있는 방향으로 쭉 가시면 되세요. 걸어서 편의점에 들리셔서 음료수도 사고 간단한 간식거리 사셔도 좋죠. 여기 보시면 지하철 타고 가다가 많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수영장이죠. 이제 몇 달 후면 개장을 하게 될 뚝섬 유원지역 야외 수영장입니다. 이쪽 뒤로 뒤로 쭉 가시면 나옵니다. 네, 지금 한 중간쯤 왔어요. 아, 주위가 완전 탁 트이네요. 도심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아주 탁 트인 공간입니다. 보시죠. 저기 높이 보이는 타워, 롯데, 음, 로, 음, 타워죠. 저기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저기 뒤에 종합운동장인가요? 종합운동장인가? 또 보이고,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러는데 아무튼 이게 길 따라 오시다 보면 이렇게 넓은 광장이 나와요. 광장에 나와서 길 헤매지, 헤매지 마시고 그냥 쭉 가면 됩니다. 직선으로 쭉, 쭉 가세요. 네, 곧 봄이 올 듯한 날씨라 그런가 버드, 버드나무죠. 파릇파릇하네요. 잔디들도 파릇파릇하고, 스트림 스포츠라고 해야 되나? 보드 타는 곳. 네, 보드 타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네, 걷다 보니 이런 조형물도 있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사진도 찍으시면 도-, 좋고요. 어, 날씨가 좋아진다고 해서 그런가 꽃들이 폈네요. 꽃을 심은, 편, 핀 걸 심은 건지 아무튼 폈네요. 쟤는 뭐죠? 곰인 줄 알았는데 개미핥기 같기도 하고. 곰인가? 따란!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또 편의점이 있죠. 어, 어, 근데 이게 뭔가요? 원래 오려고 했던 이곳이 지금 공사 중이네요. 새로 리뉴얼 하나 봐요. 바닥을 다, 어, 다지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여기 말고 또 있어요. 나중에 공사 언제 완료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여기 찾아오셔서 많이 하시면 되고요. 여기 말고 그러면 오늘 공사하니까 좀 더 들어가면 있으니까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려던 곳을 못 가고 새로운 곳을 찾아가고 있는 중에 게이트볼장이 보이네요. 너무 깔끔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어르신들이 게이트볼을 여가활동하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있네요. 좌측에 여기 농구장 보이시죠? 색깔이 비슷하죠? 농구장 색깔들이. 농골대도 보이고 찾기 쉽습니다. 어, 시간상으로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왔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그냥 무작정 직진하시면 한 십 분? 십 분 걸으면 도착하실 것 같아요. 어, 저보다 먼저 와 있던 그들이 뭔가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만 여기까지 오는 길 소개하는, 소개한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어우, 이렇게 빙빙 도니까 뭔가 있어 보이네요. <laughs>
거의 비슷한 듯 조금 짧.
네, 도착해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laughs> 그들은 그들만의 방식으로 뭔가를, 어우, 꼬리 영상을 찍고 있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저는 나름대로 찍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으로 영상을 찍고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그냥 <laughs> 뻔한 거죠. 요즘에 남자들도 뷰티 뭐 메이크업 많이 하신다고 하시는데 저도 메이크업 하면 좀 더 나아질까요? <laughs> 그냥 살아야죠, 이대로. 아무튼 이렇게 코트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아 옐로우 초콜릿입니다. 네, 오랜만에 코트 소개를 왔습니다. 옐초의 코트 소개. 네, 여기는 어디냐면 뚝섬 유원지 역에서 뚝섬 코트 있잖아요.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를 공사 중이어서 좀 더 걸어서 가보니 이 코트가 나오더라고요. 상당히 멋진 곳에 위치해 있고요. 골대를 한번 제가 직접 한번 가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삼 미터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쪽에 코트 보시면은 여기를 제외, 이쪽을 제외하고선 상당히 골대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볼 때 거의 네, 비슷하지만 한 삼 미터 사에서 삼 미터 오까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대 높이는 네, 비슷한 듯 합니다. 여기도 삼 미터 사에서 삼 미터 오 정도. 자, 조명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저쪽, 그리고 어, 바로 뒤에도 있네. 이렇게 이쪽에도 이쪽에도. 제가 여기는 조명이 언제까지 켜지는지는 솔직히 처음 와봐서 모르겠고요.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코트 높이는 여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스프링. 그리고 이렇게 보호대 시설, 보호대가 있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먼지가 많아요. 왜냐면 여기에 축구장이 있거든요. 네, 그게 하나 조금 아쉽네요. 네, 라인은 정식 규격은 아니지만요, 삼 점 슛이 그렇다고 짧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존이 상당히 넓죠. 그거를 제외하고서는 거의 비슷한 듯 조금 짧습니다. 한번 삼 점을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완벽하게 평탄화 작업이 안 됐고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저쪽으로 갈수록 저렇게 저쪽으로 이렇게 기울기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구죠?
제 뭐죠? 멋진 사내 다이아 사내죠?
셀카 찍고 있네요.
어우, 셀카 찍는 남자 멋있네요.
아우.
코트는 총 골대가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있고요. 올 코트로 두 개. 바닥 미끄러운 거 빼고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옐초의 농구 코트 소개였습니다. 훕코리아가 왔다 갑니다. 네, 식수대가 있네요. 네, 저기 앞에 식수대 보이시죠? 저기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코트를 기준으로 우측에 저기 화장실이 보이시죠? 남녀 화장실이 있습니다. 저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에 직접 <laughs> 재어보는 시간이죠.
네, 안녕하세요. 직접 논란거리의 종결자 다이아몬드입니다. <laughs>
종결자.
여기 깔쌈한 사내는 누구죠? 운동하는데도 깔쌈하게 하네요.
아니 뭐 <laughs> 아니 뭐
엠씨.
저같이 내추럴하게 하는 게 자연스러운 맛이 있죠.
아, 저 패션이 내추럴인가?
골대 높이 한번 종결 지어보겠습니다. 삼 미터 오.
몇이죠? 아, 잠시만요.
약간 오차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쳐도
오.
삼공오인가요? 딱 정확히?
이거
올려서 페이크 없이. 어우, 삼 미터 오.
아, 이상 여기 뚝섬 새로 찾아온 곳에 농구 골대 높이 종결하겠습니다.
이상, 아이고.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아, 네. 점수는 오 점 내기.
오 점.
오 점 내기고요. 해설에는 옐로우 초콜릿, 심판에는 시크릿 팀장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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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타이밍을 뺏는 슛! 오케이. 이에 맞서는 에이케이에이 다이아몬드.
받은 만큼 돌려준다!
Push, post, post, 골밑. 어우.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 일 점, 이 점씩 오 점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 전환을 고요. 크로스. 상당히 미끄러운 코트. Fade away! 아, 살짝 걸린 듯한 느낌. 다시 다이아몬드. 상당히 화려한 바지. 다리 사이. 다리, 다리, 크로스, 다리, 크로스. 어우, 미, 밀리죠, 이게. 어우, 설마 다리 사이 넣으려고 했었나요? 에이케이 포토, middle jumper! 오! 슬슬 기어 들어가죠. 자, 다시 에이케이 다이아몬드. Two point. 어어. 다시 크로스, 크로스. 순간적인 크 꺾임, middle jumper. 오케이. 오. 참고로 오 점까지예요, 다이아몬드. 그거 알아두세요. 다리 사이. 골 밑으로 돌아서. 아우. 오케이. Free throw one shot. 어우, 실패. 상대방을 살피며 순간적인 오우. 다시 다이아몬드. 다리 사이. 오른쪽. 어우, 네. 장갑차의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포토. 현재 스코어 사 대 이죠. 현재 스코어 사 대 이예요. 오 점까지입니다. 오, 꺾임 점퍼. 오, 오, 이게 들어가면 솔직히 네, 어우, 이건 장난 아니죠. Middle jumper. 오, 스틸. 포토. 한가닥 했던 포토. Turnaround. 한 손. 아. 네, 여기는 정말 미끄럽습니다. 정말 미끄러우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시 다이아. 다리 사이. 크로스. 다이아 어떻게 할지, 그의 플레이는 어떤 걸 끝낼지. Middle jumper. 오케이. Bank shot. 사 대 삼. 네. 사, 삼. 엄청 미끄럽습니다. 네. 제동이나 순간적인 움직임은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요. 다시 포토, 유리한 포토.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합니다만, 어우, 엄청난 벽이 기다리고 있죠. 다이아몬드.
어우, 네. 제가 봤을 땐 직선으로 가는 게 낫죠, 팀장님? 지금 너무 미끄러워요.
네. 바닥이 미끄러운 스타일은
꺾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우. 다시 포토. 상대방을 보면서 타이밍을 뺏을 점퍼! 오! 다이아몬드. 네, 골밑까지 <laughs> 쉽게. 어우, 다이아몬드. 다리 사이. 공간을 만든 뒤, 오우!
다이아몬드 대 포토그래퍼, 포토그래퍼 대 다이아몬드 경기는 다이아몬드가 오, 포토그래퍼 사로 다이아몬드가 승리했습니다.
후!
저는 포토가 일 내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 솔직히.
네.
처음에 확률이 너무 좋아가지고 줄 알았었는데 아쉽네요.
순조로웠죠.
네, 소감 한마디씩.
그래서 강력한 포토그래퍼입니다. 아, 이게 너무 미끄러서 잘 안 되네. <laughs>
너무 미끄러워요, 네.
초반에 체력을 너무 많이 썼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 너무 순조로웠죠, 점퍼가.
후반 갈수록 다이아의 골밑을 감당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네. 오케이.
하여튼 즐거운 경기였고 다음에 꼭 이기겠습니다.
네.